일병.
금방 갑니다. 자, 가자. 짜잔! 짜잔! 금방 갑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대장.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주둔한 로켓 보병 그룹과 연락이 됐습니다. 현재 작전 대기 중입니다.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잘 로켓 분사. 분사기 점화. 날아볼까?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탄을 어디서 버리는 어디가 목표죠?
거지?
금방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시킬 일이 있어요?
찾아주셔서 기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베이비. 금방 갑니다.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가자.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정렬합니다. 천천히 가볼까? 분사기 점화.
한판 하자고요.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금방 갑니다.
연료가 가득합니다. 분사기 점화. 로켓 분사. 분사기 점화.
언제든지요, 대장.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아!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잘 보입니다. 출격. 천천히 가볼까? 그럼 날아볼까? 로켓 분사. 그럼 날아볼까? 넌 내 거야. 공중 이동 개시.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몽땅 분사기 점화. 천천히 가볼까? 머리카락 보인다. 출격, 출격.
언제든지요, 대장. 오케이. 금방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금방 갑니다. 자, 가자. 이거 신나는데. 짜잔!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합니다, 대장.
야,
베이비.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로켓 보병 출동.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천천히 가볼까? 공중 이동 개시. 출격 준비 완료. 분사기 점화. 분사기 점화. 넌 내 거야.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전원 점화. 몽땅 없애버려. 엔지니어링. 다 준비했다고요? 전원 점화.
건물 점령.
숨을 테면 숨어봐.
통신이 들어옵니다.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이거 신나는데?
자, 가자. 오케이.
그런 일은 기본이지.
한판 해보자고!
지금 갑니다. 청사진 연구 중.
일 차 목표 달성.
이건 나밖에 못해.
건물 점령.
청사진 연구 중.
새로운 건설 옵션.
엔지니어링. 청사진 연구 중. 그런 일은
건물 점령.
지금 갑니다.
기본이지.
새로운 건설 옵션.
이동.
건설합니다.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출격 준비 완료. 출격. 천천히 가볼까?
넌 내 거야.
머리카락 보인다. 하하. 출격.
한판 하자고요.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건설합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출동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수리해 줄까요?
사주경계 일병.
수리해 줄까요? 청사진 연구 중.
점호. 준비. 일병 전진. 속보로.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자, 가자. 자, 가자.
건물 점령.
할 수 있습니다. 전진.
훈련 중. 건설합니다.
목표 지정 바란다.
유닛 생산 완료.
연료가 가득합니다. 잘 보입니다. 날아볼까? 분사기 점화.
유닛 생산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천천히 가볼까?
출격 준비 완료. 방향 전환. 방향 전환.
유닛 생산 완료.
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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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진기 가동. 방향 전환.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들어갑니다. 뒤를 조심해.
Lock on. 출격 준비 완료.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천천히 가볼까?
유닛 생산 완료.
전원 점화. 그럼 로켓 분사.
날아볼까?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넌 내 거야.
유닛 생산 완료.
분사기 점화. 넌 내 거야. 분사기 점화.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분사. 출격. 그럼 날아볼까?
유닛 생산 완료.
공중 이동 개시. 테면 숨어봐.
유닛 생산 완료.
넌 내 거야.
유닛 생산 완료.
로켓 분사. 공중 이동 개시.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전원 분사기 점화. 잘 보입니다. 연료가 가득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잘 보입니다.
출격.
정렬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분사기 점화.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천천히 가볼까?
Unit reporting. 진격. 준비. 일병.
공중 이동 개시. 로켓 분사. 그럼 로켓 분사. 공중 이동 잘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정렬합니다. 천천히 가볼까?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승진.
천천히 가볼까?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숨을 테면 숨어봐. 고사포가 너무 많아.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천천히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점화 없애버려. 머리카락 보인다.
유닛 손실.
점화. 그럼 날아볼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넌 내 거야.
유닛 손실.
준비. 일병 똑바로 점호.
어디로 갈까요?
정렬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넌 내 거야.
유닛 승진.
숨을 테면 숨어봐. 넌 내 거야. 숨을 테면 숨어봐.
유닛 손실. 유닛 승진.
공중 이동 개시.
유닛 손실.
정렬합니다. 공격 개시. 넌 내 거야. 천천히 가볼까?
미션 성공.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우리 국민은 새로운 지도자 소비에트 연방의 로마노프 서기장께 충성을 맹세할 것입니다.
사령관, <laughs> 콜로라도에서 자네가 보여준 솜씨는 아주 인상적이었네. 그런데 자네가 싸우러 나간 사이에 상황에 큰 변화가 있었어. 전쟁이 끝났단 말이야. 이제야 깨닫게 된 것이지만 소련과 우리는 영원한 우방이 아닌가. 안 그래, 사령관?
더 이상 저런 헛소리를 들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대통령 각하와 카빌 장관까지도 소련군의 사이키 비컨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키 비컨은 이 사람이 개발한 정신조종 장치입니다. 이름은 유리입니다. 소련군이 침공 전에 아군 방어망을 무력화시킬 수 있었던 것이 유리와 그의 초능력 부대 덕분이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소련군은 이 지역 인구의 상당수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 아직 제정신입니다. 정보부에선 아직 비컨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소련군의 방어가 아주 강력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이 지역 내 비컨의 조종을 받지 않은 부대 모두 휘하에 배속해놨습니다. 이들로 비컨을 파괴하십시오. 비컨이 파괴되면 대통령께서 안전한 지역으로 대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